네, 이 부에서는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비트코인 차트 같이 보고 가실 건데요. 비트코인 차트 먼저 짚어주시죠.
네, 우선 지금 시장에 사실 이슈가 크게 없어요.
네.
이슈가 크게 없어서 전체적인 차트에 대한 중요성이 계속 강하게 좀 강조가 되고 있고요. 특히나 계속 비트코인이 재미없는 횡보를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횡보에 따라서 어떻게 좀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런 횡보장이 길어질 때 기관은 어떻게 하고 채굴자에 대한 위험이 있다는 어떤 것인지 그런 것들을 좀 같이 살펴볼 겁니다. 자, 우선 이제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차트를 봤을 때 가장 의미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건 한 시간 봉 이런 짧은 시간의 봉수가 아니라 결국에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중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을 가져갈 것을 보고 어디에서 진입을 하는 것이 좋느냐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해 보이고요. 특히나 주봉상으로 좀 살펴봤을 때 결국에는 그 전에 이제 상승을 봤을 때는 그 전에도 올려줬던 부분을 다 내려주고 그리고 나서 조금 더 빼준 뒤에 상승이 왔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역시도 지금 육십구 케이에서부터 하락이 계속 보여지는데 이 하락을 이었을 때 결국에는 이 하락을 이제 마지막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 마지막이 지금 보시면은 이게 올랐을 때의 부분과 동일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올려줬던 시작점을 지금 다 내려가고 나서 이 차 하락이 좀 진행되고 있는데 이 이 차 하락이 결국에 멈추는 시점은 그 전에 있었던 전저점 부분보다 조금 더 하락해주면 마무리가 될 것이다 라고 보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말씀드렸던 게 십오 케이 정도 대가 정말 올 수 있고 그리고 그 이후로는 계속 이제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장기적인 것을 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저는 단기적인 걸 좋아해요. 그리고 좀 알고 싶어요 라고 하시기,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서 제가 일봉이랑 한 시간 봉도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일봉상으로 보신다면 여기, 여기에서부터 하락을 좀 이어졌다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우선은 지금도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이 하락 추세가 벗어나려면 결국에는 십칠 점 팔 케이 이상은 돼야지 그 전에 있었던 상승 부분 있죠. 이십 케이가 넘어갔을 때 이때 모습처럼 이제 상승을 좀 줄 수 있는 거고요. 십칠 점 팔 케이가 넘어가기 전에는 그냥 반등이라고 보여지는 거죠. 기술적인 반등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십칠 점 오 케이 선에서 이제 조금 이제 정리가 될 가능성이 크고요. 그 이후로는 다시 한 번 더 하락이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것들이 결국에는 이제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 십팔 점 이 케이 이제 십이월 십삼일 그리고 이제 십일월 삼십일인데요. 여기서 말씀드렸다, 드렸던 게 어떤 거였냐면 십팔 점 오 케이 가까운 상승 후에 십오 케이 미만으로 하락 후 재상승 관점이 아직 폐기가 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한 달 정도 했고요. 십팔 점 오 케이를 실질적으로 봤을 때, 어, 닿지 않고 바로 하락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에서 말씀했죠. 십팔 점 오 케이를 닿지 않고 십팔 점 사 케이를 닿고 나서 하락을 좀 보여줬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지금 이제 말씀드렸던 것은 한 시간 봉인데 결국에는 이제 차트가 이제 보여지는 것들이 이 박스권이 어디에 형성되고 있는지를 봐야 하는데 결국에는 이 박스권이 여기 아래에서 지금 계속 형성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십칠 점 일 케이를 넘어가 준다면 박스권 자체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개인적으로 투자를 최근에 했다가 지금 올라간 상태다라고 하신다면 분명히 이제 저항선에서 익절을 충분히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다른 알트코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 코인들을 빼고는 지금 비트코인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결국에는 십칠 점 일 케이가 굉장히 강력한 저항으로 좀 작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찍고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결국 이 노란색 선 안에서 짧게 이제 박스권이 형성이 됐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결국엔 나스닥장이 열리지 않았을 때입니다. 삼 일 정도 나스닥장이 열리지 않았을 때고 그 이후로는 결국엔 오늘은 나스닥장이 열리죠. 그래서 위로든 아래로든 방향이 나올 건데 방금 전에 애플 주식과 좀 연결지어서 말씀드리자면 중요한 거는 애플이든 나스닥도 중요한 지지선에 다 걸쳐져 있어요. 저항선에 걸쳐져 있어서 여기를 막고 기술적으로 튕겨 올라갈 수 있는 자리긴 한데 여기를 뚫고 내려갈 수도 있는 자리죠. 그래서 이게 하락을 할 수 있는 자리이고 이제 그렇게 된다면 어디서 또 매도를 해야 하냐면 결국 이 노란 박스권 안에서 이제 이루어질 것인데 나는 너무 단기로 봐서 무조건 이제 있어야 된다. 난 선물 투자자다라고 하신다면 사실 지금 자리에서 들어가는 것 자체가 사실 좀 위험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결국에는 이제 말씀드렸던 십오 케이 정도에서 이제 모아가시던지 아니면 십칠 점 팔 케이를 상회하는 일봉상의 마감이 있을 때 그때 이제 들어가시면 십팔 케이를 상회하는 이제, 이제 상향 돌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좀 움직이는 것이 맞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지금 이제 움직이는 것들은 사실 가벼워진 상태에서 좀, 어, 쉽게 움직이는 것들이다라고 판단이 들기 때문에 지금 위치로는 사실 좀 위험하다는 점 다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우리 차트적으로 봤을 때 십오 케이 정도가 올 수가 있다라는 관점 제시해 주셨는데요. 십칠 점 팔 케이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십칠 점 오 케이 부근 선에서 조금 정리가 될 수 있다라고 단기적인 차트로서는 그렇습니다.
현재 초아님이 저번 달부터 짚어주셨던 시황에서는 우리가 십팔 점 오 케이 부근에서 십오 케이까지 떨어졌다가 다시금 재상승이 보여지는 패턴, 아직은 철회가 안 됐다는 점, 따라서 이 패턴 계속해서 가져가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그 다음으로는 기관과 또 채굴자들의 포지션을 통해서 지금 현재 상황 좀 알아볼 텐데요. 지금 상황들 어떤가요?
네, 우선 기관의 매도세가 이제 매일매일 매주 나왔었는데 이제 이번 주에 올라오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저번 주 이야기를 같이 하면서 기관의 이제 코인베이스에서 실시한 기관의 설문조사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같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기관은 매도를 강하게 했습니다. 이게 언제였냐면 아무래도 이제 어, 금리 인상 직후부터 일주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일주일 동안의 매도세가 좀 강했다라는 거고, 그 매도세는 에프티엑스 사건 때보다도 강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을 좀 사고 팔았는지를 같이 보신다면 결국에는 비트코인의 양은 좀 줄었긴 했지만 연평균으로 봤을 때는 비트코인은 계속 가지고 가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많이 좀 그쪽으로 수급을 했다라는 거고요. 근데 그에 반해서 이제 좀 많은 하락이 보였던 것은 결국엔 이더리움인데, 이더리움이 연평균으로 봤을 때 굉장히 많은 부분 이제 마이너스예요.
음.
많이 좀 매도를 했다는 것은 어, 이유를 알아야 되는데, 사실 피오에스 전환이 되고 포스로 전환이 되고 나서 이더리움에서 staking이 되어 있었던 많은 코인들이 사실 이제 전환이 됐기 때문에 이제 staking 되었던 것들이 다시 뭐 돌려주거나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제 인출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삼월 달로 이제 좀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이더리움에 이제 들어가 있었던 그런 코인 자체의 가격이 하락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조금 뺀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이더리움에서 뺀 다음에 비트코인으로 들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단기적으로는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좀 보였고 전체적인 코인 자체의 비중을 좀 줄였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그리고 같이 이제 설문조사를 볼 건데 지금 보면은 십이 개월 동안에 이제 그런 코인에 투자한 것들을 늘었, 늘렸는지 줄였는지 이런 질문은 어 이제 기관을 대상으로 좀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근데 기관에서는 늘렸다라고 이 대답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같이 살펴봐야 하는 것이, 아, 그러면 그 어떻게 생각하냐, 다음에 가격이 오를 것이라 생각하냐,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했을 때는 이제 올라가거나 이제 어, 거의 비슷하겠다라고 이야기한 것이 대부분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저는 조금 이제 그럼 지금의 하락은 있지만 결국엔 상향을 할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기관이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이제 투자 자체를 십이 개월 동안 증가를 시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지금 십이 개월 후, 그러니까 결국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 단기적으로는 좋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 대답을 한 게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음, 네.
결국에는 기관이 단기적으로는 좋지 못하겠지만 중장기적으로 정말 이 년 이상, 삼 년 이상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기엔 지금의 가격이 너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 여기 내포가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같이 살펴봐야 하는 것들은 아, 그러면 그러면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했을 때는 이제 굉장히 상승할 수 있다에 대부분 칠십 퍼센트 이상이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그러면 지금 시장의 문제가 무엇인가라고 봤을 때 이제 기관이 생각했을 때도 똑같은 환경이죠. 이런 불안전한 환경이 대부분이 이제 좀 주를 이뤘고요. 그리고 이제 말했던 것이 아, 그러면 이제 그럼 앞으로 상승했다고 생각했는데 그 상승의 요인이 무엇인가라고 봤을 때 그 전에 이야기하지 않았던 것들이 좀 많이 대두가 됐는데 그 전에는 이제 달러에 대한 이야기가 좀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달러를 대신해서 이제 좀, 어, 전체적으로 장 자체가, 어, 좀 탈달러나 아니면 이제 좀 대적하는 세력으로서의 투자처로서를 받아들여진다는 거죠. 결국에는 그게 무슨 의미냐면, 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중국이나 브릭스 세력들이 계속 이제 달러에서 좀 멀어지려는 모습들을 좀 보입니다. 그런 움직임이 사실 브릭스에 국한된 것은 아니고 일본 또한 최근에 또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모습들이 계속 보이고 씨비디씨 발행도 이제 각 중앙은행에서 대부분 하고 있고 그리고 인도 또한 이제 그 전에 투자처로 삼지 않았던 모습들을 많이 보였는데 인도 정부 역시도 이제 계속 그쪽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디지털 루피를 만드는 것들을 결국 봤을 때는 결국에는 그 달러 시스템, 그 기축 시스템에서 조금 벗어나고자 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그런 것들이 기관에서도 봤을 때도 아, 그러면 이게 상승해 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달러가 뭐 상승하고 전체적으로 뭐 시장이 좀 안 좋고 이런 것들을 계속 걱정하시는데 사실 비트코인이나 코인 자체로는 결국에는 이제 인간의 본성입니다. 결국에 인간의 본성이고 이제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집중되어 있는 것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모습들은 사실 그 전부터 계속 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중국과 이제 브릭스 세력이 주를 이루겠지만 그 다른 하위에 있는 그리고 다른 이제 국가들 역시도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걱정하는 것처럼 아, 코인 자체가 힘들다, 사라진다 이런 것들은 없다.
네.
그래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인을 십팔 점 오 케이 아니면 십칠 점 팔 케이 이상으로 올라갔을 때 이제 보신 다음에 산다든지 아니면 십오 케이 아래로 하회했을 때 계속 천천히 모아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을 때, 어, 조금 앞으로의 상승을 많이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기관과 채굴자를 통해서 암호화폐에 대한 분석해봤는데요. 우리가 기관의 지금 입장은 단기적으로는 좋지 않을 것이라는 게 좀 우세적이지만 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할 것이다 라는 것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면서 우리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가격대가 굉장히 투자하기에 적기다라는 판단이 나왔습니다. 현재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고 앞으로의 상승 요인이 계속해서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상승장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우리 내년까지 흐름 봤을 때 좀 주목해야 될 코인 섹터들 좀 있을까요?
네, 우선 지금 리플이 별로 남지 않았는데 이번 상승에서 리플이 거의 사 퍼센트 정도 좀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의미가 많이 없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제가 리플을 사백오십 원대에서 매수하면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나올 때 보니까 사백칠십 원 정도 됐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그때 말씀드렸던 것은 사실 굉장히 많은 수의 세력이나 이제 그런 매수가 증가가 됐다는 것인데요. 결국에는 이제 같이 살펴봐야 하는 것들이 뭐냐면 이제 리플의 가격이 어, 떨어질 수도 있죠. 그렇지만 이제 기관이나 아니면 세력들이 생각했을 때 사실 그 전에 항상 이제 리플의 가격이 떨어지면은 이제 매수를 했고 올라가면은 매도를 했는데 결국에는 그 매수치가 역대 최고치를 계속 보여주고 있고 결국에는 언제 매도를 할지는 모르지만 지금 상황은 기관이 역대급으로 계속 매수를 하고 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리플의 가격은 상향으로 보일 수밖에 없고 아무래도 그것은 이제 약식 재판이 일월 사일까지 뭐 합의가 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네. 음.
결국에는 상승으로 이제 보여줄 수 있는 이제 전체적인 재판에 대한 것이 좀 남아있고 그런 것이 아마 별로 남지 않았기 때문에 기관이나 세력들이 계속 지속적인 매수를 좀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결국에는 상승으로 가질 수 있는 것이 리플, 그리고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던 리플과 관련된 송금 코인들이 있습니다. 송금 코인들 리스트 다시 이제 카톡방에 오시면 제가 올려드릴 테니 확인해 보시고 리플은 못 사겠어요 라고 하신다면 리플이 올라간 다음에 오르지 않았던 이제 송금 코인 관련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인들 매수하시면 그때 어, 좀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네, 리플 현재 사백오십 원대 위치적으로 좋기 때문에 그 정도에서 물량 모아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내년에 아직 재료들이 소멸되지 않았기 때문에 재판의 결과가 나오는 대로 리플은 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오늘 배우신 부분들 잘 정리하면서 투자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좀 더 자세한 매매 방법과 또 차트 분석 저희가 오후 한 시 반부터 이어갈 겁니다. 오후 한 시 반에 무료 방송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컴퓨터로 들어오실 분들은 팍스경제TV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좌측 하단 보시면 투 더 골드문 배너가 있습니다. 배너를 클릭하시면 바로 전문가님들의 실시간 무료 방송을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핸드폰으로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께서 매일 쓰고 계시는 녹색 창에 투더골드문 검색하셔서 상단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잠시 뒤 오후 한 시 반부터 비트초아님의 무료 방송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참고 자료일 뿐이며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